Come on, clap your hands. Here we go. That's it. Yeah, we're all in this together and we're having fun. We're here to spread the love of God to everyone. Gonna get a little crazy, yeah, a little wild. Here we go now, come give it a try. Move it to the left now. Move it to the right. Find someone you don't know and give them a high five. Stomp your feet louder. Yeah, you guys are doing awesome. Wave your hands up high. Come on. Find somebody else now and give them a high five. Let's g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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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We're all in this together and we're having fun. We're here to spread the love of God to everyone. Gonna get a little crazy, yeah, a little wild. Here we go now. Come give it a try. Move it to the left now. Move it to the right. Move it to the right. Find someone you don't know and give them a high five. Come on, you guys are moving great. Stomp your feet louder. Stomp your feet. Wave your hands up high. Come on, wave them up. Find somebody else now and give them a high fiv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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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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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Come on, one more time. Move it to the left now. Move it to the right. Find someone you don't know and give them a high five. Oh, stomp your feet louder. Wave your hands up high. Wave your hands up high. Find somebody else now and give them a high fiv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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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oh, oh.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반갑습니다. 오늘은 편견을 버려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눌게요. 우리 사도행전 11장 17절 말씀, 생명의 말씀, 사도행전 11장 17절 말씀 함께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사도행전 11장 17절 말씀. 아멘. 우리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사도행전 11장 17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은 베드로가 등장을 합니다. 베드로가 욥바라는 곳에서 예수님을 전하고 있었어요. 그곳에서 예수님을 전하면서 복음을 전도하면서 그곳에서 베드로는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도를 할 때 꿈과 같은 이상한 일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베드로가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하늘에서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려왔어요. 그리고 그 보자기 같은 그릇 안에는 여러 가지 동물들과 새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오는데요. 베드로야, 일어나서 잡아먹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베드로는 깜짝 놀랐습니다. 주님, 그럴 수 없어요. 내 눈앞에 보이는 것들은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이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에요. 친구들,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정해진 음식만 먹었어요. 그리고 금지된 음식들은 먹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냐면요, 정해진 음식만 먹고 금지된 음식을 먹지 않음으로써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다 라는 것을 증명했어요. 그런데 다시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베드로야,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더럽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냐? 너는 저것들을 잡아먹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베드로는 기도 시간에 일어났던 이 일이, 이 사건이 무슨 뜻인지, 무슨 의미인지 깊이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가이사랴라는 곳에서 세 명의 사람이 베드로를 찾아왔습니다. 이 사람들은요, 가이사랴에 있는 로마 장군 고넬료라는 사람이 보낸 사람들이었어요. 고넬료가 보낸 이 세 사람은 베드로에게 찾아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베드로 선생님, 우리 장군 고넬료는요, 정말 착한 사람이고 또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천사가 이 고넬료에게 나타나서 베드로 선생님을 찾아가 베드로 선생님을 고넬료의 집으로 모셔다가 말씀을 더 많이 들으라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베드로 선생님을 모시러 이곳 욥바로 왔습니다. 선생님, 저희와 함께 고넬료의 집으로 가주시겠어요? 베드로는 그때 자신의 기도 시간에 일어난 일이 무슨 뜻인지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만 사랑하고 좋아한다고 오해했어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 정해진 음식만 먹고 금지된 음식을 먹는 다른 나라 사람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은 하나님이 미워하시고 하나님이 싫어하신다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이제 베드로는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신다라는 사실을요. 그래서 그들이 알고 있는 예수님을 이스라엘 사람들뿐만 아니라 로마 사람인 이 고넬료에게도 알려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베드로는 그를 찾아왔던 이 세 사람을 따라서 함께 가이사랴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로마 사람이지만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경외하는 이 고넬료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고요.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지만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한 가족이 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린 가끔 이런 생각을 해요. 하나님은 나만 사랑하셔. 또 이런 생각을 하죠. 하나님은 우리 가족만 사랑하셔. 또 하나님은 우리 교회만 사랑하셔. 그리고 나와 비슷한 생각을 하거나 나와 비슷한 생김새를 가진 사람들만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세상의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와 생각이 다르고 나와 모습이 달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더 사랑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다고 말씀하신 것을 내가 더럽다고 말하지는 않았는지 회개하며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와 생각이 다르고 나와 모습이 달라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더 많이 이해하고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내 안에 있는 편견들이 사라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